토르125 엔진오일 교환 혼자 해보자. 준비물 낮고 넓은 통, 깔때기, 17mm 복스알과 라쳇. 쿠팡 기준 최저가, 엔진오일 그 외에 장갑, 걸레. 먼저 오일캡을 빼주세요. 그래야 엔진오일이 조금 더 빨리 빠져요. 드레인 볼트 위치입니다. 17mm 복스알이 껴진 라쳇으로 강하게 힘을 주어 조금만 풀어줍니다. 통을 놓고 복스알만 빼서 손으로 풀어줍니다. 오일이 빠지길 기다립니다. 복스알에 볼트를 끼운 상태로 조심스럽게 조인다. 야마 조심. 마지막 라쳇으로 적당히 조이기. 그리고 깔때기를 오일 주입구에 꽂고 오일 주입. 토르125의 오일량은 0.85리터입니다. 중간중간 눈금을 봐가며 정확하게 주유합니다. 오일캡 꼭 다시 잠그기. 안 잠그면 오일이 분수처럼 튐. 그리고 표시된 고무링 저위치 시켜놓고 잠궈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폐유 처리. 1. 자동차 정비소나 오토바이 샵에 맡기기. 2. 지자체 운영 폐기물 수거소 이용. 비주얼 쇼크 커스텀에 방문하시면 토르 125의 시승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판매자가 직접 배송하여 배송지에서 바이크의 설명 및 강습을 해드립니다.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 빠른 연락 바랍니다.